부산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3세 루키레이스이고요. 7번 오아시스 스타는 데뷔 후 두 번의 경주에서 단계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에는 출발 이후 연마필과 추돌 여파로 주춤거렸지만 바로 선두 외곽에 가담하여 2선에서 전개를 펼쳤고 다소 무리한 외곽 전개를 펼치며 막판 한 발 부족하여 3착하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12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앞선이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출발 이후 선두권 포지션에서 가장 유리한 위치에서 전개를 펼쳐나갈 수 있겠고 훈련 시에도 절정의 컨디션을 선보인 만큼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3번 벨로시킹과 8번 델타포스, 6번 골드로저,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9번 태산신화입니다. 직전 데뷔전에서 앞선 빠른 흐름에 출발 이후 추돌로 이후에 후미로 쳐졌고 막판 직선에서 강하게 몰아붙이며 날카로운 끝걸음의 여력을 남기며 오착에 머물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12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발주가 느린 마필이 아니라 이번에는 정상 출발이 가능하겠고 훈련 시 고개도 낮게 깔리며 유연한 주행 자세 보였고 병합 시에도 직전보다 한결 탄력의 신장세가 포착된 만큼 전구간 선두권 유리한 전개 운영을 바탕으로 자력 입상 기대치 가져볼 고배당 복병마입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암말 레이스이고요. 7번 지타는 데뷔 후 앞선 빠른 흐름의 단거리에서 꾸준하게 전력 변화를 보이며 직전에 한결 향상된 능력으로 3착하였고 이번에 앞선 약한 편성에서 2선에 자리하고 최적의 전개를 펼치며 데뷔 후 첫 입상이 유력시됩니다. 11번 월드 이글캣은 직전에 외곽 무리한 전개를 펼치면서도 막판까지 근성을 보이며 2착 입상에 성공하였고 이번에 늘어난 거리에서도 연투 기대치 충분한 마필입니다. 1번 테미스는 직전에 무거운 내주로를 고집하며 능력 대비 걸음이 덜 나왔지만 이제는 정상화된 주로 컨디션에서 선입권 근성 있는 능력을 보일 수 있겠고 4번 베스트밸류는 데뷔전 출전 취소되는 아픔을 겪었지만 주행심사 시 컨디션 하자 없는 면모로 이번에 데뷔전부터 즉시 전력을 발휘할 입상 도전마입니다. 8번 유림창가는 전구간 선두권에서 유리한 전개 펼치며 입상 한자리 도전하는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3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첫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11번 탐나브라보는 맞상대 강하고 빠른 흐름에서 꾸준하게 적응 능력을 배양해 나가며 직전에 1600m 레이스에서 선두권 포지션에서 전개를 펼쳤고 4코너에서 선두자리 강탈하고 막판까지 최선 역주를 펼쳤지만 결승선 다와서 추월을 허용하며 큰 착차 없이 3착에 머물렀습니다. 절치부심하여 이번에 거리 내려서 1400m 레이스에 도전장을 던진 가운데 6등급 기복마 일색의 편성을 맞이하였고 선두권이 느리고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출발 이후 수월하게 선두권에서 가장 유리한 전개가 보장되어 있는 만큼 훈련 시 한결 업그레이드된 컨디션을 바탕으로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그리하여 금요경마 첫 번째 승부처인 부산 3경주는 편성호기 맞이하여 입상 한자리 유력시되는 11번 탐나브라보를 축마로 놓고 후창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모든 포커스를 이번 경주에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후창마 999 고배당 마필까지 섭렵하는 작전으로 환수 최강의 고배당으로 짜릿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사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3번 금성은 직전에 5등급 승급전의 강편성에서 선두 하이페이스 구도에서 2선에서 최선 역주를 펼쳤지만 막판까지 앞선의 두 마필을 제쳐내지 못하고 3착에 머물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1400m 레이스에 도전장을 던진 가운데 발빠른 선행마 전무한 구도 속에서 인코스 이점으로 출발 이후 one side 선행주도 레이스가 유력시되며 훈련 시 3등급 스톰파이터와 병합할 때 외측에서 별다른 추진 없이도 여유있게 앞서며 스스로 뛰는 근성으로 절정의 컨디션을 보이며 뚜렷하게 향상된 컨디션을 바탕으로 전구간 유리한 전개 이점을 극대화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그리하여 금요경마 두 번째 승부처인 부산 사경주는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선보일 3번 금성을 축마로 놓고 후착으로 입상 가능한 다수의 마필들이 포진하여 혼전도가 높은 접전구도이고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한동안 부진했지만 최근 전력의 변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고 승부기수 기용으로 최선 강공이지까지 확인되는 만큼 바로 그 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 드리겠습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이고요. 10번 벌마이 강자는 앞선 흐름에 구애받지 않고 전개를 자유롭게 풀어내는 장점을 보유하였고 직전의 5등급 승급전에서는 초중반 다소 무리한 전개 운영을 펼쳤고 막판에 무거운 내주로를 고집하며 사착에 머물렀습니다. 절치부심하여 이번에 거리 내려서 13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선두권이 느리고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초중반 무리 없이 선입 포지션에서 전개 운영이 가능해진 만큼 직전보다 훨씬 더 유리한 전개 이점을 극대화하며 직전의 인기 대비 졸전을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12번 서기크레스트와 5번 돌핀킥, 8번 그랜드드림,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7번 커몬글로리입니다. 출발 이후 순간 스피드가 현저히 부족하여서 항상 최후미에서 전개를 펼치는 마필이지만 직선에서 발동이 걸리면 준수한 막판 탄력을 보이고 있고 이번에 훈련 시 완벽하게 입상 시 컨디션을 회복하였고 선두권이 약한 편성에서 막판 추입 한발 역습을 펼쳐낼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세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다수의 입상 가능마가 포진한 경주로 혼전도가 높은 접전구도이지만 적중의 자신감은 물론 배당의 기대감까지 큰 경주가 되겠습니다. 지금껏 보여준 액면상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근소하게 앞서 있는 경주이지만 복병 세력들의 전력도 만만치는 않기 때문에 이변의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공략을 해야 될 경주입니다. 직전에 처절하리만큼 실망스러운 경주력으로 아쉬움 크게 남겼지만 이번에 전개상의 이점은 물론이고 한결 유리해진 경주 조건을 제대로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입상에 성공을 한다면 무조건 항구라가 될 것입니다. 이 정도 편성에서는 분명히 와야만 되고 올 수 있다는 믿음이 확고합니다. 마음속에 강축이 존재하고 있는 경주이기에 금요 특급 승부인 부산 6경주를 강하게 붙어보겠습니다. 배당판 인기 마필들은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화끈한 고배당으로 제대로 한구라 안겨드리겠습니다. 부산 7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800m 레이스이고요. 2번 어메이징원은 최근 장거리 연투를 이어나가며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 직전에도 1800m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앞선 빠른 흐름에 중위권 외곽에서 적극적으로 응수하였고 막판까지 근성있는 탄력으로 우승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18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선두권 나설 마필들의 전력이 허접한 가운데 출발 이후에 인코스 자리하고 유리한 포지션 플레이가 담보되어 있고 훈련 시 절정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10번 슈펙스 위너와 1번 에런다이트, 11번 투온파이터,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4번 가속제일입니다. 3등급 무대에서 오랜 부진 끝에 이번에 4등급으로 강금되었고 남정혁 기수가 기승하여 부담 중량 혜택을 톡톡히 누릴 수 있겠고 훈련 컨디션에 뚜렷한 회복세를 보인 만큼 유리한 경주 여건을 극대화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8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800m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입니다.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한동안 부진했지만 최근 전력의 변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고 승부기수 기용으로 최선 강공의지까지 확인되는 만큼 바로 그 마필을 축마로 놓고 때려야만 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입상이 유력시되는 강축마에 붙여서 후차권 복병마 한 마리를 강하게 노리고 있습니다. 훈련 시 한층 업그레이드된 스피드와 탄력을 선보이며 어느 정도 소문이 났지만 최근 초라한 성적으로 인해 관심을 덜 받고 있기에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따라서 금요 최대 메인 승부인 부산 8경주는 직전 석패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 관심마필이 전력 재정비하면서 이번에는 입상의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적정거리 출전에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관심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축마로 놓고 자신있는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부산 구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3번 러너스아이는 작년 8월에 데뷔전 우승을 차지한 이후에 이세마 대상 경주에서는 어쩔 수 없는 졸전이었지만 직전에 일반 편성의 1200m 레이스에서는 2위마와 7마신차 압승을 거두며 건재한 능력을 보였습니다. 이번에 4등급 승급전에 거리 늘려서 1400m 출전하는 가운데 새벽 훈련 시 유연한 주행 자세를 한결 업그레이드된 탄력을 보이며 그야말로 절정의 훈련 컨디션을 바탕으로 적정거리 출전에 편성상 한수위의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2번 스카이위닝과 5번 에어시티, 6번 로널드덕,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7번 드래곤데빌입니다.
2024년 10월에 데뷔전을 치룬 이후에 골연골증 병력으로 골편 제거 수술을 받았고 작년 11월에 복귀 후 두 번의 경주에서는 아직 베스트 컨디션을 회복하지 못한 채 착순권 성적에 머물렀지만 이번에 뚜렷하게 훈련 컨디션의 상승세를 보였고 강력한 승부의지를 바탕으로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한 복병 전력입니다.